예제 3번에서 지름이 10cm인 원의 넓이를 어림하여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세요. 일단 이 노란색 원 안에 있는 마름모의 넓이부터 구해보면은 마름모의 넓이는 한 대각선의 길이 곱하기 다른 대각선의 길이 나누기이기 때문에 여기가 5니까 여기도 5랑 똑같으니까 10 곱하기 10을 하면 100이고 100 나누기 2를 하면 50이므로 여기 이 첫 번째 네모에는 50이 들어가고 두 번째 네모에는 지름이 10cm인 원의 넓이와 한 변의 길이가 10cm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비교해보라고 했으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에서 10 곱하기 10을 하면 100이 나오기 때문에 두 번째 네모 안에 들어갈 숫자는 100입니다.